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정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차량 한 대를 준비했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키포인트 한 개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정말 짧은 주행거리를 자랑하고 있는 거의 신차급 컨디션에 가까운 차량 한 대를 준비했는데요. 거기에 또 제가 오늘 준비한 이 중형 세단 차량, 정말 내구성 좋다고 소문난 차량입니다. 진짜 카센터 들어가시는 분이 거의 없을 정도로 정말 카센터 사장님들이 정말 선호하지 않는 차량 중에 한 대죠. 그 정도로 정말 내구성에서는 인정받은 차량입니다. 바로 렉서스의 best-selling car ES350 차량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판매 금액 역시나 폭발적입니다. 바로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릴게요. 오늘 저희 요차어때에서 판매하는 금액은요, 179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성비 좋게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스펙 한번 설명드리면 2013년 6월에 등록한 2013년형 모델의 주행거리 놀라지 마십시오. 바로 54,000km, 54,000km 밖에 달리지 않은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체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렉서스의 ES350 슈프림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분들, 안전하면서 거기에 내구성 좋고 진짜 유지관리비 걱정 안 하셔도 될 만한 차량을 생각하시는 분들, 이 차량 적극 추천드리고요. 또 그 다음에 정숙성, 편의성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적극 추천드릴 수 있는 패밀리 세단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스펙과 가격까지 설명드렸는데요. 제가 말씀드렸던 키포인트 바로 키로수인데요. 진짜 실키로수 맞습니다. 54,000km. 진짜 신차를 뽑으신다 하더라도 주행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라면 2년이면 충분히 채울 수 있는 주행거리예요. 근데 이 차량은요, 1,000만원 후반대 구매하실 수 있다? 정말 매혹적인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이제 외관 한번 살펴드릴 건데, 앞면부 보셨을 때 아무래도 렉서스 하면은 이 패밀리 룩이 있죠. 이 모래시계, 예, 모래시계 그릴도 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다크 그레이, 예, G 색깔 차량이에요. 다크 그레이 색상, 뭐 다들 아시겠지만 다크 그레이 색상 정말 인기도 많은 차량이고, 그 다음에 관리할 때 정말 편한 차량 중에 한 대입니다. 정말 스타일리시하면서 관리까지 편한 색깔이 바로 이 다크 그레이 색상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라이트도 보시면은 백화현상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는 라이트 확인하실 수 있고, 또 렉서스의 그 마크죠. 예, L자 모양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앞면부 모습. 그 다음에 지금 본네트 상태, 범퍼 상태 전체로 너무 깔끔합니다. 그 다음에 옵션을 바라보시면 당연히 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넘어와서 옆에 보시면은 옆에 휠 지금 17인치 휠로 적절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스 거의 없이 정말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휠 확인하실 수 있고요. 거기에 또 타이어도 지금 앞 타이어 많이 남아 있네요. 트레이드는 40% 50% 정도, 반 정도 남아있는 타이어입니다. 이번 겨울철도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또 전륜구동 차량이거든요. 그래서 크게 걱정 없이 운전하셔도 무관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정말 안전하게 겨울철에도 운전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넘어와서 또 옆으로 보시면은 옆에도 지금 문콕기스 하나 없이 정말 관리 상태 잘 돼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지금 틴팅 컨디션도 좋고요. 거기에 이렇게 좀 짙게 잘 들어가 있는 틴팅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뒤로 넘어와서 뒤에도 보시면은 뒤에 휠도 크게 잔기스 없이 깔끔한 모습. 그 다음에 뒷타이어 역시 앞타이어 동일하게 40-50% 정도, 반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타이어 소모품면에서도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넘어와서 뒤도 보시면은 일단 정말 군더더기 없는, 정말 호불호 안 갈리는 그런 이미지, 디자인도 잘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지금 테일 램프 컨디션, 그 다음에 크롬 컨디션 뭐 흠잡을 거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뒤에서 봤을 때 뒤에 옵션으로 바라보시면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네, 이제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네, 일단 트렁크 공간 뭐 보시다시피 공간성 면에서는 진짜 국산 차랑 비교한다 하더라도 진짜 견줄 수 있는, 그런 트렁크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정말 널찍한 트렁크 공간, 안쪽으로도 깊고요. 그 다음에 가로 쪽으로도 넉넉하게 빠졌기 때문에 이런 차량이 진짜 4명이 골프를 가신다 하더라도 4개의 골프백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거기에 보스턴백까지 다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공간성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넘어와서 또 이쪽도 쭉 보시면 일단 외관 컨디션 상당히 좋습니다. 쭉 본다 하더라도 문콕기스 큰 거 하나 없고요. 거기에 휠기스도 크게 눈썹 찌푸릴 만한 그런 휠기스도 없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외관 컨디션 이 가격대면 정말 말도 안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 실내 컨디션 한번 살펴보시죠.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운전석 한번 앉아봤고요. 일단 실내성, 실내 공간성도 넉넉합니다. 그 다음에 디자인이 뭐 렉서스 진짜 군더더기 없이 큼직하게 깔끔하게 만든 이미지인데요. 지금 뭐 컨디션 면에서 상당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거든요. 아무래도 키로수가 짧다 보니까 손때 탄 흔적도 많이 안 보이는데 바로 제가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6기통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 차량도 동일하게 6기통이 들어가 있는데 이 6기통에서 느껴지는 이 질감 확실히 부드럽습니다. 그 다음에 너무 정숙하고요. 또 슈프림 등급답게 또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옵션 하나 하나 설명드리면은 첫 번째 운전석 조수 당연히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전동 시트, 그 다음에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들어가 있고요. 아까 전에 보셨다시피 메모리 시트 기능 워킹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시동을 걸었을 때 핸들과 시트가 연동돼서 저장된 시트 포지션으로 이렇게 쭉 맞춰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넘어가서 핸들로 갈게요. 핸들로 보시면은 핸들도 정말 스포티하게 3포크 핸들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큼지막한 렉서스 로고를 중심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핸즈프리 버튼, 음성인식 버튼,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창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왼쪽으로 보시면 볼륨 버튼, 그 다음에 트랙 컨트롤하는 버튼들 이렇게 깔끔하게, 그 다음에 버튼도 큼지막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위로 올라가면은 위에 또 이 차량 썬루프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썬루프, 네, 이렇게 원터치로 해서 썬루프도 개방을 할 수가 있고요. 지금 열리는 거 닫히는 거 잡소리 하나 없습니다. 정말 조용하게 잘 닫히는 모습, 열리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넘어가서 또 이쪽으로 보시면 ECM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ECM 룸미러 아래쪽으로 쭉 내려가시면은 이제 중간에 이렇게 센터 fascia 쪽에 디스플레이 창 안쪽으로 깊숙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후진으로 놨을 때는 후방 카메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지금 화질도 상당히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쭉 내려오시면 CD 플레이어 기능, 그 다음에 오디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컨트롤 수 있는 버튼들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내려오시면 이렇게 공조 시스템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네, 오토로 해가지고 dual full auto 에어컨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쭉 내려올게요. 또 쭉 내려오면은 여기 버튼들 이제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열선 시트 3단으로 운전석 조수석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름철에 필요한 통풍 시트까지 3단 운전석 조수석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는 것까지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핸들 열선, 네, 핸들 열선 버튼, 뒷자리 커튼까지 이렇게 잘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바로 아래쪽으로 살짝 내려오시면 이렇게 드라이빙 모드를 컨트롤할 수 있는 조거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traction control 버튼까지 깨알같이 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쭉 내려오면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그 마우스 패드 느낌의 조거예요. 예, 요게 정말 편해요. 그냥 이렇게 돌리면 돼요. 마우스 패드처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사용하시면 되는데, 이거는 진짜 인체공학적으로 정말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앞자리 공간 살펴드렸고요. 이제 뒤로 넘어와서 뒷자리 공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뒷자리로 넘어왔습니다. 일단 뒷자리 공간성 전혀 부족하지가 않죠. 보시다시피 정말 널찍한 뒷자리 공간, 무릎 공간, 머리 공간 마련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패밀리 세단으로서도 정말 적합하고요. 진짜 3명이 앉는다 하더라도 전혀 불편함 없는 그런 뒷자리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뒷자리에도 보시면 이렇게, 예, 제가 좋아하는 커튼, 예, 프라이버시를 지킬 수 있는 커튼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뭐 컨디션 보시다시피 시트 컨디션 너무 좋아요. 예, 짱짱합니다. 정말 깔끔하게 키로수답게 아주 컨디션 좋은 뒷자리 공간까지, 실내 공간까지 살펴드렸는데요. 이제 나가서 이 차량 제가 이제 엔진, 정말 말도 안 되는 엔진 컨디션을 지금 자랑하고 있거든요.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정말 감탄사가 안 나올 수 없는데 그 정도로 정숙한 엔진 사운드 들려주고 있는데요. 바로 한번 들어보시죠.
네, 이런 차량이 정말 6기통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키로수 짧기 때문에 플러스 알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정숙하고 조용하고 거기에 내구성까지 좋은 이 ES350 차량, 정말 매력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이렇게 엔진룸까지 전체를 살펴드렸는데요. 이 차량 다시 한번 스펙 설명드리면 2013년 6월에 등록한 2013년형 모델의 주행거리 54,000km, 정말 짧은 주행거리 자랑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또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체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ES350 슈프림 등급의 차량을 소개시켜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 요차어때에서 판매하는 금액 메리트 있어야죠. 바로 1799만원에 준비했습니다. 정말 1000만원 후반대에 이렇게 짧은 키로수의 렉서스 차량 찾기 힘듭니다. 정말 힘들어요. 하지만 제가 오늘 이렇게 공수를 해왔고요. 만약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사항, 그 다음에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저희 대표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저 아니면 이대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리고 이 차량 구매를 원하시는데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마시고 연락주세요. 저희 전국 탁송거래도 가능합니다. 이 차량 이외에도요, 정말 다양한 차량들 취급하고 있으니까요. 원하시는 차종이 있으시면 아래에 있는 저희 유튜브 댓글이나 위에 보이시는 저희 요차어때 대표 번호로 연락 주시면 추가적인 상담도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더라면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거기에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그 다음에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요차어때 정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